자리요. 이 박스 제 겁니다. 레이스님 얘기 드렸어요. 두 분이서 싸우세요. 예. 으이. 그렇지. 이유를 만들고 딱 발사 하고 한 번 더 발사하면 죽어버려 이제. 화면 멋있었죠? 문 열어! 어우야, 나, 나 좀 어어어 어, 좀 에펙하는 것 같은데 지금? 못 참아. 밟, 밟어! 으, 못 참아. 오, 또 잡았어. 어, 뭐야, 총 쏘는 대로 사람이 죽지? 밥 먹어, 밥 먹어. 안 먹으면 죽어야지. 죽음으로 안녕히 가세요. Say goodbye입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와, 어떻게 맞췄냐? 올라갔어? 그때 옆에는 없고요. 회전 회오리 컷. 으아, 어쩔 부활. 으야. 치킨 펀치 버스. 달달하네 이거. 어? 어그로 펼치면 알아서 다 잡아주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